아까 경제위로 잠깐 돌아가서요. 그 새로운 뭐 카카오시티, 실리콘밸리 이제 신성장 산업을 유치를 하고 발전시켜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부산의 주력 산업들, 전통적인 산업들이 있습니다. 조선도 있고 자동차 부품도 있는데 사실 이런 전통적인 산업도 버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이 부분은 도대체 어떻게 살려야 된다고 보세요?
네. 제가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주력 산업들이 이제 사양산업화 되어 버렸습니다.
네. 네, 네.
그래서 그런 산업들을 자, 이제부터 하지 마, 이렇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.
음,
결국은 주력 산업들 중에서 구분을 해서 고도화시켜야 될 부분들은 고도화를 시키고, 구조조정이 필요한 부분들은 구조조정 펀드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사업이 이전이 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,
그런 내용들도 제가 정책으로서 하나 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